서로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주일 오후에 공동체를 세우는 사십 일 캠페인 이후에 처음으로 구역 봉사자들이 함께 모여서 한자리에 모여서 그동안 각 구역에서 일어난 그 아름다운 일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 구역에서 이번 공동체 사십 일 기간 동안 정말 구역 식구들 간에 가까워지고 마음을 나누는 교제가 가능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강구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 년, 육 년을 같은 구역에 생활하면서도 저 가정에 그런 기도 제목이 있었는지 몰랐는데 이번에 함께 모이면서 그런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구역 모임에서 서로를 위해 그렇게 기도하면서 매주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게 되셨다는 그런 간증이 있었습니다. 이 동영상에 포함되진 않았는데 어떤 구역에서는 구역원들이 너무 좋아서 매주 모이자고 해서 그냥 구역장님이 그걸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이렇게 즐거운 비명을 지르십니다. 어떤 구역장님은 우리 목사님이 허락해 주시면 한 달에 두 번 모이겠다고 그렇게 얘기가 되었답니다. 그렇게 좋은 성도의 교제가 있는데 말씀 안에 기-, 교제하면서 서로 함께 위해 기도하면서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고 있는데 구역원들이 자원하여 더 자주 모이겠다고 하는데 그 어떤 목회자가 그런 모임을 허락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것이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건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요, 오순절에 성령이 교회에 임하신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에 놀라운 영적인 부흥이 있었을 때 그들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전에만 아니라 또 각 가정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떡을 뗐다는 말은 뭐고 음식을 먹었다는 말은 무엇이냐? 그 사도행전에 표현된 거기에 떡을 떼었다는 말은 성찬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성전에 모여서 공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각 가정에서 모여서 떡을 떼는 소그룹으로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말씀 안에 기도하는 그런 교제가 있고 또 거기서 함께 음식을 나누는 애찬식을 나누는 그런 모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의 두 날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회가 함께 모이는 공예배가 은혜스러워야 합니다. 저희처럼 이 주일 예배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감격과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그것만이 아니라 이번에 여러 구역장들이 간증하신 것처럼 소그룹으로 모여서 삶을 나누며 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영적으로 성장하고 함께 전도하는 이런 귀한 역사가 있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지난 일월, 이월 달 동안 참 매주 모이시느라고 수고하셨지만 그 구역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역사를 이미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권고해드리고 싶은 것은요, 성령께서 이미 시작하신 그 아름다운 역사를 그 성령의 불 꺼지지 않도록 여러분 계속 그 불이 더 활활 타오르도록 그렇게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구역 모임을 한 달에 두 번씩, 또 어떤 구역에서는 우리 격주로 매 이 주마다 한 번씩 모이자고 이렇게 제안이 나왔다고 하시는데요. 구역 모임을 한 달에 두 번씩 모이시면서 함께 영적으로 성장하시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시고 또 함께 전도하시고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봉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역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좀 정리하셔서라도 그 구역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시면 여러분 구역 안에 놀라운 간증이 더욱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설교 메시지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의 구원에 관한 성경적인 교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일은 우리 인간의 완전 타락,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죄로 오염되어 있는 그런 사실을 말씀드렸고요. 오늘의 주제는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나눕니다. 교리적인 용어로 우리가 불가항력적인 은혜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불가항력적인 은혜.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저항이 불가능한 그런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얘기입니다. 죄에 빠져 죄에 오염된 인간은 죄 가운데 잉태가 되었다. 우리 지난주에 함께 본 배운 말씀에 다윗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 중에서 우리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죄 중에 잉태되었고 죄 중에 태어났나이다. 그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평생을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그 죄악된 욕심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스스로의 선행과 능력으로는 자기를 그런 영원한 저주 속에서 그런 멸망의 길에서 나를 도저히 건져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건져낼 수 없듯이 인간이 죄에 타락되었다는 말은 바로 그런 절망적인 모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죄에 빠진 절망적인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인간의 그 어떤 죄성, 인간의 어떤 그 저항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의 이 모든 죄악을 뛰어넘어 결국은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열리도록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승리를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과 연관된 한 분의 이야기를 해드리길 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채찍을 당하시고 많은 피를 흘리셨습니다. 채찍을 당하시고 많은 피를 흘리고 초죽음이 된 저 사형수에게 자기가 못 박힐 십자가를 직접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나가도록 지가 행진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그 좁은 골목길 비아 돌로로사 그 길을 가시던 예수님께서 너무나 지쳐서 그 십자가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시고 그 자리에 쓰러지셨습니다.
그때 로마 병정들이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 길가에 서 있던 한 사람을 강제로 동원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만들어버립니다. 원래 저 시몬이라는 사람은 예루살렘 시민도 아닙니다. 시골에 사는 사람이었는데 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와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예루살렘에 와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날 길가에 서 있다가 한 사형수가 자기의 형틀을 지고 그 사형 처형 현장으로 나아가는데 세상식으로 표현하면 아주 재수없게 저 십자가를 강제로 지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구레네 시몬이 이 십자가를 강제로 지고 가게 된 그 일이 정말로 재수없는 일이었을까요? 아마 얼마 뒤에 사람들이 구레네 시몬에게 이 일에 대해서 물어보았다면 구레네 시몬은 이 십자가를 지고 간 일이 자기에게 엄청난 축복이었다고, 자기 인생에 하나님의 은총이 자기에게 임한 것이라고, 강요된 은총이었다고 아마 그렇게 고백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강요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받기를 싫어하는데 거부하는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찾아오시고 그 축복이 나에게 임할 수가 있느냐? 그런 질문입니다. 지난주에 배운 성경 말씀에 의하면 우리 사람들은 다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맨정신으로는 찾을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죄에 물든 사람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마음을 감화해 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찾기는커녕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도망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진 다음에 무화과 잎으로 자기들을 가리려고 하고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 나무 숲 위에 숨으려고 했던 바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죄악에 물든 사람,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마음을 감화하실 때 하나님을 피해 도망하려는 그 마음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겠다고 자원하고 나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로마 병정들이 시몬을 강제로 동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 예수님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온 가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는 그냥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갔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가게 했다.
마가복음은 베드로를 오랫동안 따라다니던 마가가 베드로를 대신해서 기록한 복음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가복음에 마가가 기록할 때 그냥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지 않고 그 시몬의 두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의 이름을 그곳에서 언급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이 마가복음을 읽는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마가복음을 읽을 때 알렉산더와 루포라는 그 사람들의 이름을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그 두 사람, 당신들도 알렉산더와 루포 그 두 사람 알죠? 그 두 사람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바로 그 현장에 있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갔단 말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알렉산더와 루포는 널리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이름만 대어도 알아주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 유월절에 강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도록 동원되는 순간에는 재수없는 일에 걸렸다고 혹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뒤로 시몬, 시몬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었고 자기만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온 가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의 두 자녀들은 교회 안에 널리 알아주는 그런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이 로마서 십육 장에 얘기하는 이 루포가 바로 마태, 마가복음 십오 장에 얘기하는 그 알렉산더와 루포 똑같은 루포라고 얘기합니다. 그 루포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아버지 시몬이 강제로 십자가를 지는 사건인 것 같았지만 그 사건을 통해서 그 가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이제 로마 교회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알렉산더와 루포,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그 루포와 그의, 그가 모시고 있는 어머니에게 문안해라. 그 어머니는 내 어머니니라. 사도 바울이 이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자기의 어머니처럼 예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된 것입니다. 강제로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를 만났던 구레네 시몬, 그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기에 강요된 은총이라는 어떻게 보면 모순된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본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의지를 무시하고 인간의 의지를 짓밟고서라도 강압적으로 무엇을 요구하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시기 때문에 사랑으로 우리를 감동시키셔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열도록 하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 우리를 위한 구원자로 보내어 주시는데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사랑으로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을 받고 우리의 마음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요한복음 육 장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나에게 나올 사람이 없다, 나를 믿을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세상에 저와 여러분을 위한 구원자로 보내어 주셨는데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마음을 감화해 주셔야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뛰어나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똑똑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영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좀 더 깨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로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사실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감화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셨기에 내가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선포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께 나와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생을 얻으라는, 구원을 받으라는 이 복음의 초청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 나오라는 이 구원의 초청입니다. 일반적인 복음의 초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도할 때 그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 복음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복음을 거부하고 어떤 사람은 이 복음에 관심을 보입니다. 마음을 엽니다. 우리 따라 교회를 출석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이끌어 주시는 사람이 나에게 나오게 되어 있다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 그 마음이 열리는 사람은 그 마음을 이미 누가 터치하신 것입니까? 누가 터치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터치하신 것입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이미 감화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마음을 감화하시는 역사를 효과적인 부르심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 회개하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구원받으라는 이 복음의 초청, 일반적인 부르심과 다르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화하실 때, 이 마음을 끌어주실 때 이 복음의 초청 앞에 마음문이 열리게 되는, 그래서 그 마음에 예수를 영접하게 되고 확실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는 이 구원의 효과를 가져오는 부르심이라고 해서 효과적인 부르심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할 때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의 겸손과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가야 하지만 그것만큼 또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친히 감화해 주시기 위해 열심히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화해 주셔야 복음의 메시지를 들을 때 그 마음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죄에 물든 영혼은 성령의 감화가 없으면 복음을 들을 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믿어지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상당히 불쾌하게 들립니다. 나를 죄인이라고? 아니, 회개하라고? 아니, 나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지 내가 무슨 큰 죄를 벌쳐 저질렀다고 나한테 회개하라고 하나? 저 예수쟁이들 참으로 교만한 사람들이다. 자기들만 의인인가? 예수 믿는 사람들 정말 독선적인 사람들이야. 다른 사람들의 도덕성과 종교도 존중해줘야지 꼭 예수를 믿어야만 천당에 가나? 아무리 예수를 안 믿어도 선행을 베풀고 깨끗하게 사는 사람들은 죽으면 극락을 가든 천당에 가든 다 구원을 받는 것이지 어떻게 꼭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만 믿어야 죄를 사함 받는다고 하나? 어쨌든 예수 믿는 사람들 얘기를 들으면 기분이 나빠. 그 마음에 성령의 감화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 기독교의 복음은 상당히 기분 나쁜 불쾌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미련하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이 그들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시고 또 오히려 그들의 눈이 어리석게 보이는 이 전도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을 구원하려 하셨습니다. 유대인은 기적을 보기 원하고 철학에 익숙한 그리스 사람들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에게는 거치는 돌이요 이방인에게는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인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는 그 얘기를 들으면 미련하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으로 들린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만큼 양심적으로 살려고 도덕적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데서 나와보라고 해. 나 같은 사람이 천당에 못 가면 누가 가나? 나 정도면 상당히 도덕적이고 양심적인데 나더러 죄인이라고 회개하라고. 예수 믿는 사람들 너무 생각이 편협적이고 너무 독선적이네. 저 예수쟁이들 다시는 상종하지 말아야지. 내 스스로는 그렇게 자신이 상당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자부하던 사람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시면 나의 실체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허물과 부족한 모습이 깨달아진다는 것입니다. 내 영혼에 참된 평안과 기쁨이 없는, 참된 만족이 없는 모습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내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의 목마름을 깨닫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재물을 가진 것 같고 명예와 인기를 가진 것 같은데, 그러나 내 영혼의 이 공허함, 채울 수 없는 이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는 내 영혼의 빈곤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생의 의미는 무엇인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느냐? 나는 무엇 때문에 사느냐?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느냐? 내 인생의 의미는 무엇이냐?
인간 실존의 가장 중요한 이런 질문에 내가 대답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 뒤에는 무엇이 다가오는지 두려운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거짓된 모습, 교만함과 위선, 그 욕심과 더러운 모습에 치를 떨게 되는데 어느 순간이 되면 내가 치를 떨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이 바로 나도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죄에 빠진 나의 이 비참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절망의 자리에 거의 나아갈 것처럼 그렇게 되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죄도 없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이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이 모든 죄에 대한 형벌을 대신 담당하신 속죄양이 되셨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싶은, 그 예수님을 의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구원할 수 없지만 그 예수님을 내가 가까이하고 의지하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은 것입니다. 그 마음을 성령께서 감화하사 예수님을 믿게 하십니다. 복음이 마음에 믿어지는 것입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노크하고 계신 것이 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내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 믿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이 믿어지면 그게 은혜다. 믿으십니까? 이 복음이 믿어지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믿어지면 그것이 바로 내 마음에 불가항력적인 은혜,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내 마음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 예수님, 내 마음을 열어드립니다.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이 죄에서 건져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참된 의미와 방향을 이제 깨우쳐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옵소서. 그 예수님께 내 인생을 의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인도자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열린 마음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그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내 모든 죄를 정말 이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셨기에 하나님께서 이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그, 그 확신이 마음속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던 사람이 그 모든 짐을 이제 내려놓은 것과 같은 마음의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았다는 이 마음의 기쁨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내 인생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는데, 아직도 우리 자녀들, 가정의 어떤 문제, 경제적인 그 어려움이 풀리지도 않았는데, 내 모든 죄가 용서함 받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의 사랑받는 자녀로 나를 영접해 주셨다는 그 확신이 이 마음속에 찾아올 때 그냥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쁨이 마음속에 임하게 됩니다. 그냥 스마일하고 싱글벙글하게 됩니다. 그 영문 모르는 사람 옆에서 보면 저 친구 실성했나? 인생에 어려운 문제가 많더니 실성했나? 왜 저렇게 싱글벙글하지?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도 않았는데 주님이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기쁨 때문에 상황과 여건을 뛰어넘는 그런 기쁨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마음을 성령께서 감화하실 때 처음엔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이, 복음을 거부하던 사람이, 복음을 거부하는 정도만 아니라 그 복음의 메시지를 아주 불쾌하게 여기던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으라는 그 말씀이 마음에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는 역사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의지를, 인간의 뜻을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죄에 물든 인간의 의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순종하기를 거부합니다. 믿어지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에베소서는 인간의 이 죄에 물든 인간의 영혼의 상태를 아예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 앞으로 우리가 이 인생을 마칠 때 영원한 형벌을 받는, 앞으로 다가오는 그 죽음의 형벌만을 생각하는데요, 성경은 말씀하실 때 죄와 허물로 우리는 이미 죽었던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듣지 못하고 죽은 사람은 반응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들을 때 그 영혼이 죽은 사람은 반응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터치하실 때 죄로 죽었던 영혼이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을 때 그것이 기쁜 소식으로 내 마음에 다가오고 그 복음에 반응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어린이 동화 같은 얘기인데, 이 백설공주, 그 마법사가 준 그 사과 하나, 독사과를 먹고는 그냥 그 마법에 걸려서 잠들어 있는데 아무리 주변에 난쟁이들이 와서 노래를 부르고 뭐 새들이 아무리 지저귀어도 듣지 못합니다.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입에서 이 마법 걸린 그 독사과가 빠지는 순간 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자기 앞에 왕자가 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죄에 잠든 영혼을 깨워주셔야 복음을 듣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죄의 잠에서 우리를 깨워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죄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야 복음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어지는 역사가 우리 마음에 임하는 것은 이미 성령께서 죄에 물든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이미 죄의 잠에서 깨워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이미 우리 마음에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품고 기도하는 이 브이아이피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저들의 영혼을 터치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그 영혼을 터치하셔서 이 복음을 들을 때 이것이 기쁜 소식으로 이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이 그 영혼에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감화하시는 역사가 그 영혼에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사랑으로 베풀고 섬기고, 우리 어떤 구역장님이 보고하시는데 지난 주간에 이 구역원들이 함께 모여서 삼겹살 먹으면서 브이아이피 두 분을 초청하셔서 대접하셨답니다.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대접하시고 그렇게 사랑을 베풀다 보면 언젠가 함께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구역 식구들 자주 두 번, 세 번 만나다 보면 우리 한번 교회 와 보세요. 친구들이 있는 교회도 찾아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 중에 그런 빌립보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지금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의 마음을 누가 열어주셨습니까? 주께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심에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고 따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셔서 그 하나님의 속죄양으로 죽으신 것이 믿어지십니까? 그 예수님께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 지금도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지금도 나, 나의 영혼을 인도해 주시는 그 선한 목자 되심이 믿어지십니까? 이 믿어지신다는 것이 벌써 하나님의 거부할 수 없는 은혜가 우리 영혼에 임한 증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영혼에 임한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믿어지십니까? 그 예수님이 죄와 사망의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이 믿어지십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예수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은 하나도 내가 잃지 않을 것이라. 정말 이렇게 예수님이 믿어지고 내 마음에 예수님 뜻대로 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으면, 이렇게 예수 믿다가 나 구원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혹 성경을 잘 모르는 분들이 이상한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것 때문에 흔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내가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 살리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사십사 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 믿게 되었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요, 아, 하나님께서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나를 감화해 주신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이 내 마음을 감화하셔서 내 마음속에 이 복음을 거부하고 저항하고자 하는 이 죄에 물든 의지를 제거해 주시고 내 의지까지도 새롭게 하셔서 이 복음을 기뻐하게 하시고 이 복음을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게 하셨구나. 죄에 빠져 완전히 타락한 소망이 없던 나를 하나님께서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터치하셔서 나를 천국 백성 삼아주셨기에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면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감사함에 이번 부활절에는 예수님께서 구원하기 원하셨던 그 한 영혼, 지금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 한 영혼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 영혼을 사랑으로 겸손으로 섬기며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저들을 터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감화하여 주옵소서. 복음 앞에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길 소원합니다.